부계장은 오애순을 추천합니다.
어촌계장과 부계장을 뽑는 자리.
진짜 나는 정치 관심 없으니.
얘도 근데 부급장 출신이야.
거부권 발동.
애순의 부계장제청이 마음에 들지 않는 학씨 아저씨.
어, 이승만이가 장면이랑 겸상이 된다고 생각해요?
무투표 주제에 유세는 오라지네.
부상길은 무투표로 계장에 당선됐나 보네요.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지. 개나 소나 다 완장차 하나씩만 드시라고, 하나씩만.
그럼 나 그냥 계장 나갈까 봐. 개도 나가는데 소는 왜 못 나가?
학씨의 말에 빈정상해 출마를 결심하는 애순.
그냥 안 하면 안 했지. 그 앞에 붙잡는 게 그렇게 싫더라고. 어차피 후보 없어서 무투표였던 거고. 있으면 투표 가야지. 짤 본전인데 가이다이 붙어보지 뭐.
여자가 개장 아니야?
왜? 쫄려요?
당찬 오애순.
투표하시자고.
결국 부계장이 됩니다.